찍혔어? 안 찍혔잖아. 그거 찍힌 거야? 여기 그럼 아까 그 9시 5분 찍힌 게 여기 나와?
여기서 찍고 밖에서 한번 찍어.
여기까지 찍어지나?
그래서 밖으로 이제.
이게 찍어져?
밖으로, 밖으로.
이거 이제 꺼야지.
아니, 그냥 따라가, 나.
그냥 나가라고? 뭔 말이야? 나 뭔 말이야? 얘 좀
여기서만 찍으면 안 되고 밖에서도 확실히 찍어줘야 돼, 이걸.
찍어지는겨? 찍어졌어? 어, 못 살아, 못 살아. 세상 못 살아. 아, 9시 5분인데 세상 못 살아. 응? 왜 이렇게 시끄러우니? 여기까지 다 찍을 필요는 없지. 다 찍을 필요는 없어.